어휴, 진짜 우리 내일 못 오겠네, 진짜.
여기. 큰일 났다, 이거. 큰일 났다.
어머, 훨씬 더 많아졌네.
아이고. 이거 막 임기응변으로 이거 하는 거 봐, 이거. 포크레인. 아이고.
아까 그 차들이 여기 돌 굴라고 지금 길 깔라고 나와 있는 것들이구나.
그러네. 아이고, 길을 다 막아놨네. 이거 큰일 났네. 여기 통제하겠네. 뭐, 이따가 내일, 이따가.
그러네.
아이고. 저쪽에 오는 차들이 이쪽으로 붙으니까 우리가 가지 못하는 거야. 아유. 넘치네 벌써 일로. 아유.
이것도 넘치면 이제 큰일
여기 막으면 이제 여기 이제. 이야, 저 춘울 사진 찍는 거 봐. 춘울에서 어떤 사람이 지금.